열의 이동을 줄이는 단열에 대하여 알아봅시다. 두 물질 사이에서 열의 이동을 줄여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을 단열이라고 합니다. 집을 지을 때 단열재를 사용하면 열의 이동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집 밖에 뜨거운 열을 막고 겨울에는 집 안에 따뜻한 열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공기는 열 전도율이 낮은 좋은 단열재입니다. 겨울에 솜이나 털이 들어있는 옷을 입으면 솜이나 털 사이사이에 있는 공기층이 몸의 열이 밖으로 이동하는 것을 막아줘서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집의 유리창에서도 열의 이동을 공기가 막아줍니다. 또 단열재 속에 있는 공기가 열의 이동을 막아주어 겨울에는 집안의 따뜻한 열을 막고 여름에는 집 밖에 뜨거운 열을 막아줍니다. 얼음을 솜으로 감싸 놓으면 감싸기 전보다 얼음이 더 천천히 녹는 것도 단열 때문입니다. 밖에 있는 열이 얼음으로 이동하는 것을 솜이 막아줘서 얼음이 더 천천히 녹게 됩니다.